조심해! 스몬비의 습격!
쿠왕님, 점심 드실 시간이 지났는데요.
방해하지 마. 지금 중요한 거 하는 중이니까.
하지만 벌써 1시간째잖아요.
응?
열어줘! 열어줘! 왜 그러세요?
열어줘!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이게 다 그 요망한 물건 때문이라고요. 일주일 전 그 물건을 사지 않았더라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스마트폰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터넷, 게임, 음악, 사진, 전화까지 뭐든 할 수 있는 제품이지요.
저건 사야 해! 꼭 사야 해!
주문하세요.
전화! 우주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똑똑한 스마트폰 주세요. 빨리요!
쿠왕님, 택배 왔어요.
우와! 정말 빨리 왔네. 예!
쿠왕 좋겠다.
하나 더 있는데요. 1+1 행사 중이래요.
뭐? 두 개는 필요 없는데?
필요 없으면 나 주면 안 돼? 쿠왕.
자.
아, 고마워, 쿠왕. <laughs> 기대되는걸?
응? 대장, 그거 스마트폰 아닙니까?
응, 쿠왕한테 선물 받았어. 이걸로 인터넷도 하고 게임도 할 수 있다. <laughs>
스마트폰으로 게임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가족, 친구들과 통화도 하고 사진도 찍고 공부도 할 수 있어.
맞아, 스마트폰 정말 좋아.
하지만 잘못 사용하거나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돼.
걱정 마, 알아서 잘할게. 회의 시작하자.
응. 요즘 박살 행성에 이상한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 길을 걷다가 아무 이유도 없이 부딪히고 물웅덩이에 빠지고
빨간 불을 못 보고 건너다가 차에 치일 뻔하는 사고도 많아졌어.
꼭 다들 앞을 안 보고 걷는 것 같아.
대장!
미안.
계속 스마트폰만 보고 있었던 거야.
아니야, 잠깐 본 거야. 이제 안 볼게.
안 볼 거면 차라리 나한테 맡겨.
아, 맞다. 쿠왕 만나기로 했는데 깜빡하고 있었네. 갔다 올게.
같이 가겠습니다, 대장.
아, 새로운 게임 앱이야.
쿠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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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같은 자세로 계시는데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클럭, 이거 봐. 또 새로운 앱을 다운받았어. 이 앱만 있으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수 있대. 대단하지?
카세트 플레이어 로봇도 쿠왕님 좋아하시는 음악을 틀어드리잖아요.
이건 내가 얼마나 운동했는지 알려주는 앱이래. 대단하지?
원래 운동 안 하시잖아요.
그럼 운동하게 만들어주는 앱을 찾아봐야겠다. 아, 아우, 내 손목.
손목 아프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스마트폰을 너무 오래 하시니까.
위험하다! 감히 나한테 명령을 하다니!
전 걱정돼서.
너 때문에 더 아픈 것 같아. 손목을 낫게 해주는 앱을 찾아봐야겠다.
네?
<laughs>
대장, 계속 그것만 보시고 저랑 말도 안 하니까 심심합니다.
이것까지만 볼게. <laughs> 아야, 아으.
괜찮으십니까, 대장?
아, 괜찮아. 근데 여기가 어디야?
후왕성으로 가던 중입니다.
아, 맞다.
요즘 박살행성에 이상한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
꼭 다들 앞을 안 보고 걷는 것 같아.
스마트폰 때문에 앞을 안 보고 걷잖아. MD1, 박살행성에 이상한 사고가 많아진 이유는 스마트폰 때문이었어. 큰 사고가 나기 전에 꼭 막아야 해. 당장 출동해줘.
알았어, 대장.
출동이다! 충전 완료!
게이트 오픈. 안전단 출동.
안 돼! 위험해! 위험해! 멈춰!
어?
위험해! 안 되겠어. 이렇게는 끝이 없어.
어떡하지? 잠깐이라도 스마트폰을 안 보게 할 방법이 없는 건가? 아! 인터넷을 멈추게 하자! 스마트폰에 인터넷이 안 되면 모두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볼 거야. MD1, 박살행성 전체의 인터넷을 끊는 방법을 찾아줘.
알았어. 박살광장 한가운데 인터넷 송신탑이 있어.
좋았어. 저것만 끄면 된다는 거지?
이런 건 나한테 맡겨. 차단했어.
에? 이게 갑자기 왜 안 돼?
인터넷이 끊겼는데요.
뭐? 그럼 어떡해? 당장 고쳐내! 당장!
그럼 쿠왕님 개인 인터넷을 켤게요.
내 개인 인터넷이 있었어? 당장 안 켜고 뭐야?
모두 멈췄습니다.
아, 이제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겠지?
행성인들이 스마트폰을 다시 쓰기 전에 스마트폰 안전교육부터 해야겠어.
왜 이쪽으로 오는 거야? 다 해결된 거 아니었어? 어? MD1!
아직도 인터넷이 되는 곳이 있어. 쿠왕의 성을 봐.
그랬군. 인터넷이 되는 곳으로 몰려가고 있는 거야.
귀신이야?
좀비들 같아요.
철수야, 안전단 도와줘! 여보세요?
쿠왕, 괜찮아?
안 괜찮아. 좀비들한테 공격받고 있어.
좀비가 아니라 스마트폰 때문에 좀비처럼 변한 행성인들이야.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려면 쿠왕성에 있는 인터넷을 꺼야 해.
내 인터넷을 끄라고? 그럼 스마트폰도 못하고 게임도 못하고 또 싫어! 안 끌래! 스마트폰이 얼마나 재밌는데.
쿠왕님.
MD1 출동 완료. 내가 해결할게. 진짜.
어? 여기가 어디야?
여기 왜 왔는지도 기억이 안 나.
스마트폰이 안 돼. 이게 다 저 녀석들 때문이야. 너희들 위험하다. 감히 나의 성을 공격하다니 반역이다.
반역이라니.
그냥 스마트폰을 사용한 거라고.
이 모든 게 스마트폰 때문이야.
거짓말하지 마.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은 건데.
맞아. 스마트폰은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고마운 기계야. 가족, 친구들과 통화도 하고 문자도 주고받고 사진도 찍고 인터넷으로 많은 일도 할 수 있어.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사용하다가는 스마트폰 중독이 될 수 있어. 스마트폰 중독이란 계속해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싶어지는 거야. 꼭 필요하지도 않은 앱을 계속 다운받거나 인터넷 동영상을 끝없이 보고 혼자서 게임만 계속하려고 하는 상태를 말해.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못하면 불안하고 화가 나서 다른 일은 전혀 할 수가 없게 돼. 스마트폰 중독이 되면 눈이 건조해지면서 시력도 나빠지고 목과 등이 거북이처럼 굽고 손목과 팔이 저리고 아픈 증상을 겪게 돼. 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보면서 걷다 보면 주변을 살피지 못해서 다른 사람과 부딪히거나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어서 아주 위험해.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보호자의 허락을 받고 약속한 시간 동안만 사용하도록 해. 스마트폰을 사용할 땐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하고 사용 후에는 먼 곳을 바라보면서 눈 운동을 하며 쉬는 게 좋아. 가장 좋은 건 스마트폰 대신 친구와 함께 뛰어노는 거겠지. 이제 스마트폰 안전수칙 지키면서 잘 사용할 수 있겠지.
네!
응? 응.
딱 30분만 하시기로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40분이라고 하지 않았나?
구왕, 놀자!
응? <laughs> 그래. <laughs> 오늘은 뭘 하고 놀지?
오늘은 축구할까?
좋아. 그럼 네가 골키퍼야.
그래, 좋아.
은하안전단 뉴스. 오늘 박살행성에 새로운 유행을 일으킨 스마트폰이 출시되었습니다. 유행에 민감한 박살행성인들은 지나친 스마트폰 사용으로 앞을 보고 걷지 않는 좀비로 변해 큰 위험에 빠질 뻔했지만 은하안전단 철수팀의 활약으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스마트폰은 편리하고 재미있지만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우리를 아프게 할 수도 있어요. 오늘 배운 스마트폰 안전수칙 복습해볼까요? 스마트폰은 보호자와 미리 약속한 시간 동안만 사용하기로 해요. 스마트폰을 사용할 땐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하고 사용 후에는 먼 곳을 바라보면서 눈 운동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약속한 시간이 지난 다음엔 계속하겠다고 떼쓰지 않는 거 모두 알고 있죠? 그럼 안전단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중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올바른 행동은 1번, 길을 걸을 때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지루하지 않고 재밌다. 2번, 스마트폰만 있으면 친구를 만날 필요가 없어서 좋다. 3번, 스마트폰은 그만하기로 약속한 시간까지만 사용한다. 정답은 3번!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봐요.